자, 뒤에 백라이트 주고. 168은 뭐지?
뭐 뜻이 있겠지.
봐봐, 뭐 이거 올리네, 가격을. 이거 뭔가 오겹 빼고. 자, 오겹 빼고 우리는 삼겹으로. 오겹 하고 유튜브 좀 찍을게요.
아, 유튜브요?
네, 찍으면 좋지, 뭐. 유튜브.
주문 바로 하시겠어요?
이거 설명해줘.
그 꿈돈 A 세트인데 그 오겹 말고 삼겹으로, 오겹 그 껍데기를 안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오겹
아,
오겹,
대신 삼겹을 주세요. 삼겹을.
아, 네, 알겠습니다.
이해가시죠?
기름기 별로 없는가? 물티슈도 있고, 겉절이 있고, 와사비 있고. 이거 하나만 더 달래라. 두 개지, 뭐. 그래. 또 한 테이블 됐어. 다 드시면 돼. 유튜브. 네. 틀어놨어. 틀어놨어. 젓갈. 이건 안 먹까, 이거? 나는 저걸 안 먹거든. 니 뭐라?
아니, 이상하게 손이 안 가더라고.
껍데기 줘. 뭐. 자, 이래 하면 이제 싹 끓으면서 익습니다, 마늘이. 멸치 액젓에다가 이 고추를 잘라내네. 손 씻었지?
실례하겠습니다. 모둠회이고요.
예, 모든 A.
오겹살 빼고 삼겹살로 다 준비해 드릴 거예요. 이거는 서비스로 드린 건데 이거 역시 삼겹살로 변경해 드릴 거예요.
예. 아, 인본 서비스.
예, 맞습니다.
개업 기념. 어이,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뭐, 고기를. 목살. 이 이베리코 목살인갑다. 이거자. 이베리코 목살. 고려 놔두면 되네. 일단 고려 놔둬. 목살. 이베리코 목살. 야, 기대된다. 마무리 좋다, 그자.
아,
자, 잠깐만 줘보세요.
생각보다 마무리 좋네.
띵동이 안 보이네, 근데 이 집에는. 아니, 설치가 안 된다. 띵동이.
옆에, 옆에, 옆에.
아, 니 저거 사진 한번 찍어봐봐. 메뉴판. 이거 하자. 메뉴 사진, 됐어. 메뉴 사진 찍어갖고, 그 내면 카톡에 좀 올려놔. 이베리코 목살은 맛이, 이베리코 맞나? 맞기는. 뭐 써놨나?
그게 있는 것 같은데.
목살 뭐야? 이베리코 안 써있는데. 자르세요. 너무 크게 자르면, 너무 두껍게 하면 딱딱 무파이. 야, 이 그람수 맞추려고 똥가리 이걸 딱 주는 거다. 오늘 대박 나겠는데, 이 집에. 일단 이걸 들려야 되겠다. 살살. 멋지게. 일자로.
자, 삼겹살 1인분에 2,980원.
이게 이제 고기 두께가 좀 있다 보니까 이제 좀 진득하게 구우셔야 돼요.
예. 맞아, 맞아.
한쪽이 좀 이제 갈색으로 바뀌면 또 뒤집고.
축산.
아,
목살이 이게 그 이베리코인가?
이베리코.
맞습니다.
아, 맛있겠다.
마블링 괜찮네.
고깃집 하니까 잘 거야. 걱정 안 해도 돼.
아, 예.
예.
맛있게 드세요. 필요한 게 있으시면 불러주시고요.
예. 잘라. 나는 이 뚜껑이 싫은 거라. 니는?
그, 구우면 좀 일반 사람 맛있는
너무 그자. 맛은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는데 모르겠다. 이베리코 목살 기대됩니다. 근데 이게 괜찮아요. 쌈장, 와사비, 카레, 소금. 완벽한 조합. 이게 괜찮아요.
조금 더 익혀봐야 돼.
조금 더 있어. 맛있겠다. 근데 열심히 뒤집어야지. 열심히 뒤집읍시다. 어이, 끓음 올라오는 거 봐. 야, 중간에 끓음 올라와. 근데 불이 너무 세서. 일단 이거 한번 쫙 먹고 다시 이거 구워 먹자. 자, 이거, 이러자. 안 되겠다. 작지를 바꿔자. 이 불이 약간 문제가 있네. 얼음이 자꾸 올라와. 요쯤 낳고. 요, 이제, 그러니까, 목살 먼저 먹어봐야지. 그자. 이거 왜 이러노? 썰매를 타서. 이거, 저거다. 겨자가 많이 들어가나. 아, 파가 비싸니까 콩나물을 많이 탔어요. 소금에 찍어 먹어봐. 어떻노? 좀 질기다.
좀 걸리는데.
거의 원체 두꺼워 놓으니까. 이거면 맛있는데. 근데 맛은 좋은데 이베리코 목살은 좀 질겨. 삼겹살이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내 점수는 80점. 니는?
음, 알바 시절 81점.
몇 점? 아, 예. 하여튼, 그 장유 팔판마을 한복판에 있습니다. 많이 오세요.